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전당대회 돈봉투 의혹이 일파만파로 번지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한 민주당의 대응을 보면 처음에는 야당 탄압, 국면 전환용 기획수사 운운하며 발뺌했었죠. 하지만 복수의 언론을 통해 당사자들의 육성 녹음이 보도되기 시작했고 민주당원들조차 진상규명을 촉구하면서 여론이 심상치 않게 돌아갔습니다. 자, 이렇게 상황이 여의치 않게 돌아가자 민주당은 자체 진상조사를 벌이겠다면서 어떤 선제적 조치에 나섰고 오늘 이재명의 사과로 이어졌는데요. 이런 가운데 핵심 인물인 이정근 전 사무부총장의 새로운 비리 의혹이 또 나왔습니다. 이럴 때 쓰는 말이 파도 파도 끝이 없다라는 말인데 꼭 이재명의 그것과 닮아있죠. 더불어민주당 전 사무부총장 이정근이 2021년 당대표 선거 당시 송영길 전 대표 당선을 위해 돈봉투를 돌렸다는 의혹이 불거진 가운데 이정근이 민주당 지역위원장으로 일하면서 지역 출마 희망자들로부터 공천헌금을 받고 이 사실이 알려지는 것을 무마하려 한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기억하실 테지만 2018년 지방선거에서 서울 25개 구청장 중 24곳을 민주당이 가져갔고 민주당의 패배는 이정근이 출마한 서초구가 유일했습니다. 이때 승리한 조은희 현 국민의힘 의원은 서울 유일한 승리자로 스타로 떠오르기도 했었는데요. 자, 그러자 민주당원들 사이에서는 25개 지역 완전한 승리를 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유독 서초에서만 패배했다는 이유로 역량 부족 후보를 공천했다는 불만들이 폭발했다고 합니다. 그 화살은 당연히 지역위원장이었던 이정근에게 돌아갈 수밖에 없었는데 서초의 민주당 권리당원들은 탄원서를 돌리고 이정근이 서초를 떠나게 해달라는 취지의 탄원서를 당 조강특위에 제출했지만 달라진 것은 없었다고 합니다. 제 같은 구설수에도 불구하고 이정근은 이후 2021년 더불어민주당 사무부총장으로 임명이 됐고 민주당의 20대 대선 후보 전국순회 경선에서 사회를 맡는 등 승승장구를 이어갔습니다. 또 2020년 총선, 2022년 3월 국회의원 보궐선거까지 민주당 공천을 받아 출마하기까지 했는데요. 종합하자면 2016년 초 정치에 입문하자마자 2016년 총선, 2018년 서초구청장 선거, 2020년 총선, 2022년 국회의원 보궐선거까지 중요 선거에 매번 빠짐없이 공천을 받은 것입니다. 따라서 그 배경에 2021년 당대표에 당선된 송영길 전 대표와의 어떤 모종의 관계가 있었다는 의혹은 끊임없이 제기되고 있는 형국인데요.
앞서 말씀드린 공천헌금 의혹은 무엇이냐? 월간조선이 입수한 2018년 7월 초 서울 서초갑 더불어민주당 권리당원들의 탄원서에 따르면 이정근은 2018년 지방선거 전 사진 알바를 비서처럼 부리더니 어느 날 비례대표로 세웠고 그 과정에서 반대자들의 의견을 무시하고 날치기 처리했다라는 대목이 있습니다. 2018년 지방선거 당시 이정근은 더불어민주당 서울 서초갑 지역위원장임과 동시에 민주당 서초구청장 후보였는데요. 구의원과 시의원 그리고 구청장 공천 과정에 어떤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그런 자리였습니다. 자, 이때 지역에서는 민주당 모 후보가 지역구 공천 대가로 3천만 원, 다른 모 후보가 지역구 공천 대가로 5천만 원을, 모 후보는 비례대표 공천을 위해 3억 원을 이 씨에게 제공했다는 소문이 돌고 있었다고 합니다. 자, 이에 이정근이 이를 감추기 위해 일방적으로 녹취를 강요하고 자신에게 유리한 증거로 활용했다는 게 의혹의 핵심인데요. 실제 이정근은 당원들을 모아놓고 나에게 돈을 준 적이 있냐라고 추궁하면서 아니요라는 답을 이끌어냈다고 하고요. 녹음한 이 파일을 가지고 당 지도부에 공천헌금 소문은 사실 무근이라는 주장의 어떤 근거로 활용해야 했다는 겁니다. 제2의 당원들은 공천헌금 얘기가 회자되고 있다는 것을 안 이정근이 영문을 모르는 후보들을 끌어들여 녹음을 하게 하고 음해했다며 이 녹음 파일을 차기 지역위원장 공모 때 당에 제출했다고 불만을 토로했다고 합니다. 녹음하는 게 일상인 이정근의 모습 그대로인데요. 전당대회 돈봉투 사건도 그렇고 공천헌금 의혹도 그렇고 정말 구시대적인 정치 행태 그 자체입니다. 상황이 걷잡을 수 없게 전개되자 절대 사과라는 것을 할 줄 모르는 이재명, 오늘 고개 숙여 사과했죠. 그런데 오늘 이재명의 사과가 또 다른 논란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 일단 노웅래 때와 지금의 대응이 달라도 너무 다르다, 사뭇 다르다는 것인데요. 아시다시피 최근 검찰이 강제 수사에 돌입한 돈봉투 의혹은 지난해 12월 국회 본회의에서 체포동의안이 부결됐던 노웅래 민주당 의원의 뇌물수수 정치자금법 위반 사건과 구조가 비슷합니다. 아니, 거의 똑같습니다. 자, 우선 두 사건 모두 이정근 전 민주당 사무부총장의 알선수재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로부터 촉발된 사건입니다. 이정근은 사업가 박모 씨로부터 각종 사업 청탁을 명목으로 10억 원을 받은 혐의로 구속 기소돼 1심에서 징역 4년 6개월을 선고받았지요. 검찰은 이 씨에게 돈을 건넨 박 씨가 노 의원에게도 돈을 건넨 정황을 포착해 수사를 확대했습니다. 돈봉투 의혹 역시 검찰이 압수한 이 씨의 휴대전화에서 발견된 통화 녹음을 기반으로 수사에 착수를 하게 된 것이지요.
또 핵심 증거인 녹취 파일이 있다는 점도 너무나 판박입니다. 한동훈 법무부 장관은 지난해 12월 노 의원 체포동의안 처리를 위한 국회 본회의에 출석해 노 의원이 청탁을 받고 돈을 받는 현장이 고스란히 녹음된 녹음 파일이 있다면서 해당 파일에는 청탁을 주고받은 뒤 돈을 받으며 저번에 줬는데 뭘 또 주냐, 저번에 그거 잘 쓰고 있다고 말하는 노웅래 의원의 목소리가 녹음돼 있다고 말했습니다. 돈봉투 의혹에서도 윤관석 의원이 이정근 씨와 통화해서 의원 실명을 거론하면서 얘들이 형님 기왕하는 김에 우리도 주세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3개를 뺏겼다. 오늘 빨리 돈을 줘. 그래야지 회관 돌아다니면서 만나서 처리하거든 등의 말을 한 것이 고스란히 녹취 파일에 담겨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재명이 구조가 비슷한 두 사건 중 유독 돈봉투 의혹과 관련해서만 사과를 하니까 뒷말이 무성할 수밖에 없는 것인데요. 사실 이 돈봉투 사건과 관련해 이재명이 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딜레마에 빠졌다는 말들이 많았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검찰 수사를 비판하자니 비명계를 중심으로 한 어떤 반발이 불보듯 뻔했고, 당 차원에서 적극 조사를 하자니 앞서 본인 사법 리스크에는 적극 방탄하던 것과 형평성에 어긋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또 조사를 안 하자니 다시 방탄 논란이 커질 게 불보듯 뻔한 상황이었지요. 이재명은 이미 지난 13일 해당 의혹에 연루된 민주당 인사들을 향한 검찰 수사를 두고 객관적 진실을 찾으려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 진술을 통해 객관적 진실을 왜곡 조작하는 검찰의 행태가 일상이기 때문에 잘 믿어지지가 않는다고 비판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비명계를 비롯해 당내 친명계로 꼽히는 안민석 의원마저 당 차원의 진상규명을 촉구하고 나섰고, 당연히 비명계의 대표격인 이상민 의원은 정말 이런 쓰레기 같은 아주 시궁창에서만 볼 수 있는 아주 냄새나는 고약한 일이 벌어진 것에 대해 민주당 소속 의원으로서 할 말이 없다며 당 지도부가 이것에 대해 내부 척결을 하겠다는 의지를 표명하고 실제로 실행을 해야 한다, 이렇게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이처럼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딜레마에 빠진 이재명이 일단 내부 진상조사는 유보하고 의혹에 대한 공식 사과를 통해 여론 잠재우기에 나선 것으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이재명의 사과는 여러 가지 논란을 낳고 있고, 특히 이번 의혹의 핵심 인물인 송영길과의 이른바 밀월 관계가 다시 회자되고 있어 이재명을 더욱 곤혹스럽게 하고 있는데요. 송영길 전 대표는 2021년 당 대선 경선 때부터 이재명을 전폭적으로 지원해 이른바 이심송심, 즉 이재명의 마음과 송영길의 마음이 같다는 논란에 휩싸인 바 있습니다. 당시 이재명은 최종 득표율 50.29%를 기록했지만 무효표 처리를 놓고 이낙연 전 대표 측과 시비가 붙었습니다. 이낙연 전 대표 측은 중도 사퇴한 후보들의 득표를 무효표가 아닌 유효표로 봐야 하며, 이럴 경우 이재명 대표의 최종 득표율은 과반에 못 미치는 49.31%라고 주장했는데요.
이렇게 되면 이재명과 이낙연은 결선 투표를 진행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송영길 당시 대표는 이낙연 전 대표 측의 이의 신청을 기각하고 이재명 대표의 손을 들어줘 이재명을 대선 후보로 만들어줬습니다. 이후 이낙연의 지지자들의 항의가 잇따르자 송 전 대표는 이런 행태는 일베와 다를 바 없다고 말해 물의를 일으키기도 했었죠. 그 뒤 2022년 6월 대선에서 패배한 이재명은 송영길의 지역구인 인천 계양을을 물려받아 정치 복귀에 성공했습니다. 반면 송영길은 당내 반발에도 불구하고 서울시장 선거에 출마했다가 낙선했죠. 이런 일련의 부자연스러운 이런 일련의 일들이 이재명과 송영길, 송영길과 이재명 이 둘의 밀월 관계를 의심하는 그런 배경이자 이유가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이재명이 당대표에 도전했던 지난해 전당대회에서는 이번 이정근 사건과 비슷한 일이 없었겠냐라는 의혹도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겠죠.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